안녕하십니까. 예, 착한 코다리 사장 박준석입니다. 오늘은 제 앞에 어, 여러분이 보지 못한 사람이 계신데 우선 간단히 이름, 이름 소개랑 뭐 이름 소개 한번 해주시죠.
네, 서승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우리 서승현 사장님께서 제가 뭐 원래 하는 뭐 매출 저조 탈출이나 아니면 뭐 코다리 전, 전수 창업 어, 이런 것 때문은 아닌데 지금 창업 준비 중이신데 그래도 제 유튜브 구독자신데 보시고서 어떻게 장사하고 있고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 좀 궁금해 하셔서 좀 오셨고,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것들 뭐 제가 맨날 전단지라든가 쿠폰 같은 거 말씀드리는데 어, 오늘은 그 그거 전단지랑 쿠폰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고 직접 한번 해보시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굉장히 사업 잘하고 계셨던 분인데 또 새롭게 또 다른 사업을 좀 준비 중이셔서 어, 어떻게 제가 사업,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하고 있는지를 보러 오셨고 몸소 체험하러 오셨습니다. 그래서 좀 있으면 이, 이 말씀 끝나고 나면 또 나가서 저희 동네를 대상으로 해서 어, 쿠폰 돌리는 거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그 영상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소감은 어떤지 한번 말씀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이거 들고 말씀하세요. <laughs>
네, 저도 갑자기 하게 돼서 저 얼떨결한데요. 예, 예, 박준석 사장님한테 뭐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어가지고 어, 되게 기쁘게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
우리 사장님이 그 저보다 훨씬 젊으시고 잘생겨서 오늘 제가 좀, 좀 기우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오늘 저희가 그 돌릴 쿠폰은 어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앞에는 명함이고 그다음에 뒤에는 이렇게 뭐 특별한 건 아니고 제가 맨날 하는 이런 계란찜 쿠폰, 계란찜 쿠폰입니다. 그래서 한 준비는 오늘 그 천장은 좀 안 될 것 같고 한, 한, 한 육백 장, 칠백 장 정도 될 것 같은데 제가 평상시에 하고 있는 것처럼 어 이것을 돌리고 또 그, 또 반응들 이럴 때 또 그, 그런 말씀 하시는 분 계시더라고요. 돌릴 때 그 이렇게 동네 분들이 반응이 어떤지 그걸 궁금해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뭐 그렇게 심각하게 나쁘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실제로 돌렸을 때 어 우리 동네 분들의 반응은 어떤지, 어떤 표정들을 지으시는지 그것도 한번 보고 체험을 해보고, 그리고 그렇게 힘든 일이 아니다라는 거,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고, 이것만 하면 어 매출을 올리고 하는 거 별로 어렵지 않다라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고요. 어 오늘부터 사장님이 오셨는데 그 마지막 마치고 나면 또 소감 영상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나가서 한번 그 실제로 하는 모습, 그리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 모습, 어, 그런 거 한번, 저 밖에 지금 비가 오고 있거든요. 어, 뭐 이런 날 좋은 날입니다. 비가 오는 날 또 이렇게 똑같이 쿠폰을 돌리고 전단지 돌리고 하는데, 비가 오는데도 뭔가 하는, 뭔가 이렇게 하는 모습 속에서 뭔가 우리 집에 대해서도 더 좋게 생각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저렇게 살으려고 <laughs> 최선을 다하나 보다. 어, 저, 저도 비 올 때 많이 하거든요. 눈 올 때도 하고. 근데 그럴 때 똑같은 걸 하는데 제가 좀 귀찮긴 하고 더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더 더 소중하게 생각해 주시더라고요. 정말 열심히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사장님께도 비가 오니까 좀, 어, 건물 내부 위주로 좀 할까 생각하다가 그래도 이왕 제가 하는 거 원래 하던 대로 그 실제로 효력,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지 실질적인 모습 보여준 뭐 낮, 밤, 뭐 날씨 이런 거 가리지 않거든요. 하기로 마음 먹으면 그날 하는 거거든요, 그냥. 그래서 그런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그냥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한번 그 두 번째 영상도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손, 손 한번 들어주세요. 네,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